그 말 왜 했지? 입 좀 닫고 있지.
맞아요.
<laughs>
그런 순간이더라고요. 침묵을 연습할 필요가 있다.
음.
대신에 이제 인사는 씩씩하고 크게 하는 거죠.
음.
뭐 "선배 안녕하세요.
음.
뭐 잘 지내시죠?" 이러고. 직장 생활 하다 보면은 제일 어려워하고 못하는 게 바로 거절의 말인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
그 거절을 못함으로 인해서 생기는 부작용들이 정말 많더라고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K-클래스 진행을 맡은 한소범입니다. 어, 저희 K-클래스 이번 시간에는 다정한 말이 똑똑한 말을 이깁니다를 쓰신 이재은 작가님 모시고 마음의 문을 여는 말투와 태도에 대해서 좀 들어보는 시간 갖고 있는데요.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나의 언어 습관을 진단하는 좀 시간을 가져봤다면 이번 시간에는 관계에 꽃을 피우는 대화법의 노하우에 대해서 좀 알려주신다고 하는데, 이 사실 대화법이라는 게 너무 어려운 게 처음 뵀지만 이 어색한 시간에 무슨 말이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아무 말 대잔치를 하는 일이 정말 많거든요.
네. 맞아요. 네.
저도 말이 뜨는 시간을 못 견뎌서 아무 말이나 하게 되는 일이 정말 많은데, 어떻게 하면 이 좀 어색함을 줄일 수 있는 대화를 할 수 있을까요?
네. 저도 그 집에 가서 잠들기 전에 한번 이렇게 오늘 내가 무슨 대화를 나눴는지 무슨 말을 했는지 이렇게 한번 떠올려 보면 가장 이불킥을 하게 되는 순간이 아무 말 대잔치를 했을 때.
맞아요. 그 말 왜 했지? 입 좀 닫고 있지. <laughs>
맞아요. 그런 순간이더라고요. 침묵을 연습할 필요가 있다.
음.
대신에 이제 인사는 씩씩하고 크게 하는 거죠.
음.
뭐 "선배 안녕하세요.
음.
뭐 잘 지내시죠?" 이러고. 그리고 십 층까지 가는 동안 침묵을 즐기고 "안녕히 가세요.
견 <laughs>
수고하세요." 이렇게 인사하는 그런 습관을 들이다 보니까 그 침묵이 이제 더 이상 어색하지가 않더라고요.
음.
정말 필요한 말을 할 수 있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말을 하는 사람으로서 꼭 필요한 자질 중에 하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음. 음. 어, 책에서 말의 중심추를 상대방에게 옮기세요라는 말을 하셨는데, 내 입장이 아닌 상대방의 입장에 대해서 좀 말하는 습관을 가져보라는 뜻으로 이해하면 될까요?
어, 네, 맞습니다. 그 제가 이 책을 쓰면서 정말 제 언어 습관이 얼마나 형편없었는지 반성을 하게 됐거든요.
어.
이 부분이 가장 컸는데 제가 평소 말하는 습관이 이 사람을 배려해서 하는 말보다는 내가 이렇게 생각해서 했던 말들이 훨씬 더 많더라고요.
음.
누구나 다 그렇겠지만 예를 들면 저는 동생한테 몇 시인데 안 들어오니 너 누구 만나니 막 이렇게 간섭을 많이 했었거든요.
음.
어릴 때부터. 동생이 걱정돼서 잘 되라고 했던 말들이지만 동생 입장에서는 너무 피곤하고 힘들었을 것 같더라고요.
음.
제가 걱정이 돼서 동생한테 그렇게 말을 했던 것 같아요. 내 걱정을 풀기 위해서, 해소하기 위해서.
그렇죠. 맞아요.
별일 없어, 뭐 피곤해 보인다, 잠 못 잤어 이 말도 뭐 요즘 하는 일 다 잘 되고 있지?
음.
이렇게만 바꿔도 훨씬 더 긍정적으로 와닿는 것 같아요.
아. 그렇네요. 이 말을 통해서 전하고자 하는 목적은 같으나 그 방향을 조금만 이렇게 바꿔줘도 어, 상대방에게 가 닿는 것이 완전히 다를 수가 있겠네요.
음. 네. 맞아요. 네.
어.
말의 중심추를 내가 아닌 상대에게 옮겨서 주인공을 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들을 정말 많이 깨달았어요.
음. 음. 그게 상대방이 원하거나 필요하지 않으면 사실 쓸데없는 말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럼요. 네.
그래서 어, 조언이나 걱정을 건네기 전에 그 사람이 그걸 필요로 하는가를 먼저 생각해보면 좀 실수를 덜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
음. 네. 맞습니다.
네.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.
음.
우리가 그러면 상대방과 대화할 때 단어 하나만 바꿔도 언어의 온도를 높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마 앞에서 해주신 얘기랑 좀 이어지는 얘기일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어, 예를 들면 친구랑 대화를 하고 있는데 친구가 막 후배가 새로 들어왔는데 후배가 일을 잘 안 해가지고 혼자 일을 다 하고 있다 이런 그런 하소연을 하고 있었어요.
음.
근데 그 상황에서 제가 저도 막 여러 가지 바쁜 일들이 있었는데 저도 모르게 툭 튀어나온 말이 너만 힘드니?
음.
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근데 그 상황에서 제가 조금만 한 번 더 생각했더라면 너도 힘드니?
음.
나도 힘들어. 이렇게.
너만 힘드니라고 하면 상대방을 되게 이기적인 사람으로 몰아붙이는 말인 것 같은데 너도 힘드니?
맞아요. 네.
나도 힘든데?
음.
라고 하면 어, 일단 공감을 표하고 그리고 거기에 내 이야기도 그 공감에 덧붙여서 할 수 있는 방식이 되네요.
공감이 되는. 네. 음. 맞아요.
어.
그런 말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.
음.
뭐 예를 들면은 뭐 우리 올림픽에 나간 우리 선수들이 메달을 딴 소식을 전할 때가 있어요.
음. 네.
금메달을 획득하는데 실패했습니다 라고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. 금메달을 따는데 실패했습니다가 아니라 은메달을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음. 어, 앞에서 해주셨던 말이랑 좀 연결되는 것 같은데 같은 결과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하는 식으로 어, 많이 바뀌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서로에게 좀 너그러워진 사회가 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좀 드는 것 같네요.
음. 음. 네. 네. 맞아요.
네.
그리고 또 선수들도 되게 달라진 게 예전에는 효자 종목이라고 하잖아요.
맞아요. 어,
그런 종목들에서 뭐 금메달을 못 땄어.
실, 음, 죄송하다고 하고 국민들께 죄송합니다.
그러면은 너무 죄송하고 뭐 제가 뭐 <gasps> 국민들께 사-, 맞아요.
<laughs> 네.
정말 그런 인터뷰 많이 봤잖아요. 지난 올림픽을 생각해보면 가장 감동 깊었던 경기가 우상혁 선수 높이뛰기 경기였던 것 같은데 모든 국민들이 메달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사 등을 했단 말이에요.
네.
그때 막 사람들이 아쉽지 않냐 막 이렇게 물어봤어요.
음.
메달권에 들 수 있었는데 근데 우상혁 선수가 너무 기쁘고 이렇게 한 것만으로도 너무 자기 자랑스럽고 지금 너무 또 잘하고 있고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도 많이 배웠습니다.
네. 음. 앞에 이어서는 상대방에게 할 필요 없는데 굳이 말을 해서 분위기를 망치는 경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봤다면 반대로 꼭 해야 되는 말인데 해야 될 말을 하지 않아서 나뿐만 아니라 상대방에게 좀 폭력이 되는 경우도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어떤 이야기인가요?
음. 네. 음. 직장 생활 하다 보면은 제일 어려워하고 못하는 게 바로 거절의 말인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
그 거절을 못함으로 인해서 생기는 부작용들이 정말 많더라고요. 이제 아나운서로서 일을 하다 보면 이렇게 녹음 의뢰가 들어올 때가 있어요.
음.
어릴 때는 이제 제가 초반에는 무조건 했어요. 저는 좀 목소리가 밝고 좀 까랑까랑한 편인데 낮은 톤으로 해야 되는 프로그램들이 있거든요. 근데 그런 프로그램을 내가 내 옷이 아님을 알면서도 이거 내가 지금 거절하면 나 너무 프로페셔널하지 못한 것 같고 다시는 나한테 이 일을 시키지 않을 것 같고 이런 두려운 마음 때문에 억지로 구두가 맞지도 않는데 막 끼워 넣어서 했던 적이 많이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결국엔 그건 다 흑역사로 남게 되더라고요.
음. 음.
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건 그 프로그램에도 민폐가 되기도 하고요.
맞아요.
그래서 그런 의뢰가 들어왔을 때 내가 맞지 않는 옷이라고 생각하면 저는 아시다시피 목소리가 너무 밝지 않습니까?
음.
괜찮으세요?
음.
이렇게 의견을 한번 물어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제작진하고 상의를 해서 길을 좀 찾아가는 게 된 것 같아요.
음. 음. 거절을 잘하는 건 거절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도 있지만 거절하는 방식에 있어서 어, 전 못해요라고 하는 게 아니고 말씀하신 것처럼 다른 대안을 제시를 해준다던가 하는 방식으로 거절을 잘하는 걸 배우면 거절을 못해서 하게 되는 일보다 더 좋은 결과를 내기도 하는 것 같아요.
음. 네. 음, 맞아요. 음.
그래서 그런 방법들도 우리가 알아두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네, 듭니다.
맞습니다. 네. 네.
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저희가 좀 드려볼게요.
네.
상대방을 대화를 통해서 내 편으로 만드는 소통의 기술을 좀 전수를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엄청난 걸 전수해 드리겠다고 말하기에는 좀 부끄럽지만 부정적인 말을 긍정적으로 바꾸려는 노력이 필요한 것 같고, 일단 그 전에 제일 중요한 건 상대의 말을 잘 듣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들어야죠. 네.
말을 잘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듣는 거라고 많은 전문가분들이 말씀하시듯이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. 말의 중심을 상대에게 주도록 하는 게 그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책에서 전하고 싶었던 말은 보통 사람들이 냉철하게 논리적으로 똑똑하게 말하는 게 멋있다고 생각하잖아요.
음.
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다정하게 말하는 순간 상대의 마음을 열 수 있고 그 마음을 얻을 수 있다는 말을 책에서 하고 싶었고, 여러분도 함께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, 오늘 저희 K-클래스 다정한 말이 똑똑한 말을 이깁니다를 쓰신 이재은 작가님 모시고, 어, 상대방의 마음을 여는 말투와 태도에 대해서 좀 들어보는 시간 가졌는데요. 오늘 어떠셨어요?
오늘 너무너무 즐거웠고요. 기자님이 너무 편하게 대해주셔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것 같고, 어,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기자님과 함께 이 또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.
네. 네, 그때는 엠비씨에서.
아, 네네.
<laughs> 네, 어, 오늘 K-클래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엠비씨로 오세요. <laughs>
저는 한소범이었고요.
네, 저는 MBC 아나운서 이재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